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게임은 미래 발전 에너지 분배 게임. 어, 미래 발전 에너지 분배 게임이라고 되는데 어, 제목이 어렵죠? 무슨 말인지 잘 확 와닿지 않을 겁니다. 저도 어, 이 게임의 주제를 정하는데 좀 힘들었습니다. 근데 발전 에너지 게임이라고, 발전 에너지 분배 게임이라고 밖에 제가 지을 수가 더 이상 다른 이름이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이제 미래에 전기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에게는 이제 여러 가지 발전 방식이 있는데 음 이제 뭐 미세먼지라든가 또는 방사능 문제 또는 뭐 지구 온난화 문제 때문에 화력 발전소, 화력 발전을 많이 줄이자라고 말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방사능 때문에 또 원자력 발전도 줄이자라고 그래서 어 원전 원전의 발전량을 막 퍼센트를 많이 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자고 그러는데, 이것 때문에 아마도 그 에너지 정책을 짜는 에너, 에너지 국장이 있다면은 미래의 에너지 정책을 어떻게 펼칠 것인가, 발전에서 원자력이 차지하는 비중을 얼마나 줄이고 신재생 에너지를 얼마나 늘릴 것인가가 굉장히 머리 아프고 골치 아픈 일일 것 같습니다. 그 머리 아프고 골치 아픈 일들, 일을 수업에 학생들로 하게, 하게 하려고 하는 건데, 제가 봐도 굉장히 무모한 도전인 것 같은데, 그래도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제 굉장히 간단하게 하고 나머지들은 이 안에서 스프레드시트 안에서 코딩이 되게끔 해가지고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딱 봐도 좀 복잡하게 보여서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 보았을 때 이게 뭔 말인가 잘 이해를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아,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한번 설명을 해볼 테니까 따라오실 분들은 아마 따라오, 따라와 보시고, 게임으로 실제로 진행하는 데까지는 어렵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은 단 하나만 입력을 하면 되거든요. 예, 학생들에게는 제가 입력 파트 있는데요. 음, 이거 어, 라운드 입력하고 팀 입력하고 각 라우, 이번 라운드에 입력할 어, 원자력 발전의 양 생산, 전기 원자력 발전으로 얼마의 전기를 생산하겠는가? 그거 백, 일부터 오백 사이의 값. 또는 그 다음에 화력 발전을 얼마를 생산하겠는가? 태양광 발전을 얼마를 생산하겠는가? 풍력 발전으로는 얼마를 생산하겠는가? 또는 가스 발전으로는 얼마를 생산하겠는가? 이것만 학생들이 정해 주면 됩니다. 아, 그리고 나머지들은 이제 이 안에서 다 코딩으로 처리해 놨거든요. 어떻게 어, 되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이, 여기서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쳐놓은 부분은 여러분들이 변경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변경이 가능하고 다른 것들은 이제 변경을 하지 않도록 어, 하고 어, 해놨습니다.
어, 전기요금 증가율 어, 연 삼 퍼센트 이렇게, 그 다음에 전력 소비량 연 증가율 또는 삼 퍼센트 같이 넣어놨는데요. 이 말은 이제 전력 소비량이 매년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우리가 이천이십, 이천삼십 년까지를 가정하고 있거든요. 매년 전력 소비량이 삼 퍼센트씩 증가할 거다라는 대략, 대략 예측치입니다. 그리고 그 돈을 잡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잡고 있고, 그다음에 전기요금도 그에 따라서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이제 증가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이제 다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해볼 게 나중에 통계를 처리를 해보려고 하는 건데, 이 전기요금 증가율은 계속 바뀝니다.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어, 팔, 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바뀌는데, 그래서 나중에 통계를 하는데, 제가 이제 통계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요. 전기요금이 삼 퍼센트일 때 또는 전기요금이 오 퍼센트 상승했을 때, 팔 퍼센트 상승했을 때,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상승했을 때 각 발전 방식별로 몇, 어, 학생들이 몇 프로 정도를 차지하게 되더라라는 거. 그래서 삼 퍼센트, 삼 퍼센트로 했을 때 십 년 동안 발전 비중이, 예, 가스는 몇 프로고 원자력 몇 프로고, 근데 오 퍼센트로 했을 때는 또 어떻게 바뀌더라. 어, 팔 퍼센트에서는 또 어떻게 바뀌더라. 십 퍼센트에서는 또 어떻게 바뀌더라. 뭐 그걸 한번 통계를 한번 내보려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이 전기요금만 바꾸는 걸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뭐 여러 가지가 다 바뀔 수가 있겠죠. 전력 소비량도 바뀔 수가 있고 그럴 텐데, 저는 그냥 이 게임에서의 어떤 시뮬레이션은 전기요금이, 어, 전기요금의 연 증가율이 어, 삼 퍼센트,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바뀌었을 때의 각 발전 방식, 발전 방식은 다섯 가지가 있죠. 원자력, 석탄, 태양광, 풍력, 가스. 이 발전 방식의 비율이 어떻게 달라지는가를 한번 어, 보자라는 취지의 어, 그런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자, 그래서 이쪽으로 설명했고요. 라운드, 라운드는 이제 제가 일 라운드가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당연히 그러면은 이 라운드는 이천이십이 년이겠죠. 그래서, 어, 십 라운드까지 진행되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진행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일 라운드마다, 음, 이쪽은 이제 발전 단가 증가율인데요. 어, 이, 이 빨간 또 바뀔 수가 있는데, 제가 이것은 실제 데이터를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대략 조사해 봤더니 어떤, 음, 뭐 한전이라든가 또는 우리나라 정부의 에너지 정책을 펴는 곳에서 대략적으로, 어, 원자력 발, 원자력 발전했을 때 단가가 지금 현재는 사십오 원이지만, 예, 지금은, 어, 킬로와트 시당 사십오 원의 생산 단가가 발생한답니다. 근데 이 원자력 발전은 매년 십일 점 이 퍼센트, 어, 굉장히 많이 발, 어, 증가하더라고요. 매년 십일 점 이 퍼센트의 발전 단가, 생산 단, 전기 생산 단가입니다. 전기 생산 단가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석탄은 매년 사 점 삼 퍼센트씩 생산 단가가 증가하는데 일 라운드 현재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사십사 원입니다. 킬로와트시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태양광은 매년 이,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씩 하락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는 백십오 원으로 굉장히 비싼 편이고요. 풍력도 굉장히 비싼데 풍력은 예, 태양광의 하락률보다는 훨씬 작네요. 영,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가스도 많이 하락하더라고요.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그러나 가스도 아직은 백이십이 원으로 꽤나 비싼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원자력. 이제 여러분들 알게, 뭐 당연히 원자력이 제일 싸니까 몰빵해서 원자력으로 전기를 다 생산하면 되겠지라고 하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방사능 값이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어, 방사능 수치가 올라가게 되고, 나중에 방사능이 전체 매, 어, 일 라운드 십 라운드까지 합산했을 때 백십, 백삼십만이라는 걸 넘기게 되면은 이제 지, 지구가 멸망한다라는 걸 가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방사능을 계속 높일 수 올, 없, 높일 수 없습니다. 원자력만 계속 선택할 수 없습니다. 아, 원자력만 선택하고도 해도 되긴 되는데 나중에 이게 백삼십만 원으로 바뀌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원자력을 제일 적게 했던 팀으로 우승자가 변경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마냥 원자력만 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도 제가 또 이제 온실가스하고 미세먼지도 넣어놨습니다. 온실가스는 백오십만 이상이 갔을 때는 지구 멸망으로 간주합니다. 미세먼지도 이백, 이백만 이상으로 갔을 때는 지구 멸망으로 제가 간주하거든요. 점점 학생들이 원자력을 선택하고 석탄을 선택하고 태양광, 풍력, 가스를 이렇게, 어, 선택하겠는데, 그에 따라서 뭐 생산, 전기 생산 비용 이익이 나오, 나올 겁니다. 이익이 나오는데 그것과 반대로 온실가스도 많이 배출하게 될 것이고 미세먼지도 많이 배출하게 될 것이고, 예, 그렇게 되면은, 어, 이제 추이를 잘 봐야 됩니다. 추이를 잘 봐서 어떻게 조정을 할까. 이거 그래서 굉장히 두뇌회전이 잘 돼야 되는 게, 어, 잘 되어야 되는 게임입니다. 굉장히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온실가스도 따져야 되죠. 미세먼지도 따져야 되죠. 방사능도 따져야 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익금 아닙니까? 이익금. 이익금은 제가 전기를 생산했어요. 자, 어, 원자력으로 얼마 전기를 생산했습니다. 그랬을 때, 근데 사십오 원으로 생산했잖아요. 킬로와트시당 사십오 원으로 생산했습니다. 그런데 칠십오 원으로 팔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원자력을 많이, 원자력을 많이 발생시킨 팀이 이익금은 많이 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사십오 원으로 발생, 어, 생산해내고 나서 전기를 팔아먹을 때는 칠십오 원으로 팔아먹었으니까요. 예, 그리고 석탄은 이제 육십사 원으로 만들 생산해냈지만, 예, 칠십오 원으로 팔아, 팔게 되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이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게임을 할 때, 음, 아까 보여준 부분, 이 부분이 있잖아요. 아, 예, 어떻게 매년 이번 라운드에 원자력 발전은 몇 테라와트시, 테라와트시를 썼으면 굉장히 많은 양이 필요하니까 테라와트시를, 어, 생산하겠습니까? 라고 물으면은 여러분들 뭐 복잡할 거 없습니다. 어, 지금 상황에서 전기 생산 요금하고 전기 생산 요금하고 실제로 팔아먹을 수 있는 전기 요금하고 값, 갭 차이가 굉장히 큰 걸 위주로 팔아먹으면 되는데, 그러나 무조건 그 큰 거다 해서 원자, 지금 상황에서 원자력이 크니까 원자력만 냅다 뭐 생산 원자력으로만 전기를 생산해내면은 방사능 수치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만약에 한 팀만 올라가면 문제 없겠는데, 예, 열 개 팀, 열 개 팀은 바로 열 개 나라를 의미하는데 열 개 나라가 방사능을 계속 방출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나중에 누적되면은 지구 멸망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조절을 잘 해야 됩니다. 그렇, 만약에 원자력 발전으로 방사능 때문에 지구가 멸망했으면은 원자력 발전을 제일 적게 한 팀이 우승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조절해야 되고요. 하나 이제 말 안, 설명 안 한 게 있는데 여기 육백삼십칠이라는 게 이게 바로 최대 전력 소비량입니다. 일 년 동안에 최대 전력 소비량이 바뀝니다. 여기 보면 제가 이 라운드를 가볼까요? 그러면 또 육백오십육으로 바뀌겠죠. 매년 전력 소비, 최대 전력 소비량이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최대 전력 소비량을 바뀌니까 이번 라운드에 원자력, 석탄, 태양광, 풍력, 가스 이렇게 선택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합이 최소한 여기에 써 있는 이 값보다는 커야 됩니다. 이 값보다는 커야 돼요. 일 라운드 같으면은 육백삼십칠을 넘어야, 이, 여기서 합이 육백삼십칠을 넘어야 되고요. 이 라운드에서는 예, 육백오십육을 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숫자, 이 숫자를 잘 기억해 놓기 바랍니다. 이 숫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숫자가 보다 딱 맞으면 가장 이상적입니다. 만약에 이 숫자보다 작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육백오십육 어, 테라와트시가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육백 테라와트시밖에 생산을 못했어요. 그러면 뭐가 발생하죠? 블랙아웃이라고. 전기 블랙아웃이 발생하게 됩니다. 전기 블랙아웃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아까 육백만 했다 이거 오십육 테라와트시를 생산해내지 못했잖아요. 오십육에 대해서 곱하기 백을 한 값, 오천육백이라는 벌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육백오, 이 숫자, 어, 최대 전력 소비량보다 이 다, 원자력, 석탄, 태양광, 풍력, 가스를 합산한 전기 생산량이 넘-, 넘어야지 블-, 어, 블랙아웃은 당하지 않는 겁니다. 자, 근데 그 다음에 또 만약에 넘었다 하면 육백오십육보다 더 많이 했다 하면은요, 육백오십육보다 많이 했지만 소비는 육백오십육밖에 안 할 거 아닙니까? 그럼 많이 생산한 전기는 어떻게 될까요? 예, 버려지겠죠. 그러면은 또, 어, 이게 생산, 그러니까 이익금에 있어서 감소가 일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숫자의 최대 전력 소비량에 맞춰서, 어, 이걸 금액을 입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요. 그렇게 했을 때에 매 라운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면은 그, 거기에 대한 자동으로 거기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일 라운드의 것이 자동으로 저장돼 가지고 여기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에, 음, 컨트롤 C 복사를 해서 오른쪽에 일 라운드에다가 컨트롤 시프트 B, 이제 V 값만 집어넣게 되면은 일 라운드의 값이, 어, 어, 여기에 적히게 되고 이제 순위가 계속 바뀌게 되고요. 이런 걸 예, 일 라운드, 이 라운드부터 시작해서 십 라운드까지, 십 라운드까지 진행을 하는 겁니다. 예. 오늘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진행하는 거고요. 자, 이제 가짜 제가 데이터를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가짜 데이터를 넣어보면은 이제 어떻게 바뀌는가를 보겠죠. 자, 먼저 일 라운드부터 가겠습니다. 일 라운드고요. 일 라운드 학생들이 막 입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짜 데이터를 하나 가져왔어요. 음, 가짜 데이터를 하는데 일 라운드에 각 팀이 어떻게 입력했냐면은 네, 이렇게 입력한 가짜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컨트롤 C 하고 제가 다시 가서 이제 이쪽에다가 가서 예, 한번 컨트롤 V에서 가짜 데이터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일 팀 같은 경우는 어, 원자력에다가는 백오십, 석탄에다가는 백, 태양광에다가는 백, 풍력에다가 백오십, 가스에다가 백십칠, 그 다음에 아, 아, 풍력, 예, 그, 그, 이렇게 입력을 했군요. 예, 다섯 가지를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예, 이렇게 왔습니다. 예, 이렇게 왔어요. 자, 데이터를 한번 분석을 하자 보면은요. 어, 일 팀은 원자력에다가 백오십, 석탄에다 백, 태양광, 풍력, 가스 이렇게 입력했네요. 그러면 볼까요? 어, 총 생산 전력은 어, 아유, 총 생산 전력이 육백십칠밖에 아닙니다. 육백삼십칠을 넘어야지만 되는데 육백십칠이기 때문에 블랙아웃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어, 이십만큼 적게 발생했잖아요. 이십에 곱하기 백에서 이천의 벌금을 물게 된 겁니다. 예, 잘 입력을 해야 되죠. 이 팀 같은 경우는 육백육십을 발생시켰습니다. 예를 들어 육백육십 발생했다. 그러면 실제로 근데 필요한 전기량은 육백삼십칠이잖아요. 그럼 나머지가 좀 너무 오버해서 발생시켰네요. 약 한 이십삼만큼 오버했습니다. 그러면 이십삼에 대해서 전기요금을 곱한 것만큼이 빠지게 되는 겁니다. 예, 칠십오를 빠지게 되죠. 칠십오만큼, 칠십오 원만큼. 그래서 블랙아웃은 곱하기 백이니까 굉장히 손해보게 되는 거고, 어, 오버해서 생산했을 경우는 칠십, 어, 오버한 금액 곱하기 칠십오가, 어, 칠십오 원이 손해나기 때문에, 어, 뭐 블랙아웃보다는 참 낫긴 낫지만 그래도 딱 숫자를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이렇게 맞춰야죠. 이렇게요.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십 팀하고 십이 팀, 십삼 팀은 아주 잘했습니다. 예, 자, 그랬고요. 그다음 그리고 이제 저, 어, 저기서 보니까 이제 누, 누적 이익금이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누적 이익금은 이제 어떻게 계산되어진 거냐면은, 어, 전기요금 수입, 수입이 있지 않습니까? 전기요금 수입이 있고요. 예, 수입, 전기요금 수입은 내가 발생한 전기 육백십칠이면 육백십칠에다가 예, 칠십오 원을 곱한 거겠죠. 그 수입이 발생한 거, 전기요금, 전기를 팔아먹었으니까요.
빼기 생산 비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은 사십오 곱하기 백오십만큼, 석탄은 육십사 곱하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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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다 더한 것이 전기 생산 비용일 거예요. 전기 생산 비용만큼을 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벌금, 벌금이 또 이천 있잖아요. 벌금까지 또 뺐어요. 그랬더니 사만 육천이백칠십오가 나온 거고요. 에, 전기요금 수입이 나온, 수입은 이렇게 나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아, 전기요금 수입은 이제 어, 전기, 아, 이익금은 이렇게 나온 겁니다. 예, 그리고 이익금 나왔고, 제가 아까 온실가스를 배출했다고 했습니까? 했더지 않습니까? 온실가스를 배출했어요. 어, 이렇게 온실가스 만 칠천이백오십삼이라는 걸 온실가스 배출했는데, 온실가스 배출은 어떻게 계산된 거냐면은, 뒤에 좀 가보면은, 그 온실가스가, 이거, 이걸 보면, 여기, 여기 보면 나왔습니다. 원자력은 온실가스를 거의 배출하죠. 일 배출하고요. 미세먼지도 일, 그 다음에 방사능, 방사능을 좀 많이 배출하죠. 근데 석탄 같은 경우는 온실가스를 구십구를 방출하고요. 미세먼지를 이백이십팔을 방출한답니다. 제가 이거 실제 데이터를 가져온 겁니다. 태양광은 온실가스는 오 점 칠, 미세먼지는 거의 없고요. 예. 풍력도 마찬가지. 풍력은 온실가스도 없고 미세먼지도 거의 없네요. 천연가스는 온실가스가 오십사 점 구, 미세먼지는 십일만큼 발생시킨다고 하는 실제 데이터 값을 가져와서 이걸 곱해서, 어, 온실가스를 백오십, 백오십만큼, 원자력은 백오십만큼 했잖아요. 그럼 백오십만큼 방사능을, 방사능 백을 곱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백오십 곱해가지고 방사능이 만 오천, 만 오천 나왔죠. 미세먼지는, 어, 예, 석탄의 미세먼지가 있겠죠. 석탄의 미세먼지가 이백이십팔이죠. 이백이십팔 곱하기 석탄을 백만큼 발생시켰으니까 뭐 어떻게 값 나오겠죠. 예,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다 합산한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이 나온 거고, 그래서 이익금도 나오고요. 온실가스, 온실가스 양도 나오고, 미세먼지 양도 나오고, 방사능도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걸 곱하, 이제 이걸 컨트롤 C 해줍니다. 일 라운드 값은 이제 나왔어요. 그 다음에 컨트롤 C이고 여기서 예, 컨트롤 시프트 V 값만 복사해줍니다. 값만 복사 딱 해줬더니, 자, 이제 예, 온실가스의 누적량, 누적량, 미세먼지의 누적량, 방사능의 누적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한 일 라운드 정도를 하니까 온실가스가 대략 한 이십삼만 정도가 나오는군요. 예, 어, 이 정도면 한 칠 라운드 정도 되면은 온실가스로 지구 멸망이 일어나겠는데요. 이 정도 수준으로 간다고 하면요. 미세먼지는 삼십이만 정도가 나왔습니다. 삼십이만. 삼십이만, 어, 미세먼지 삼십이만 정도 나왔어요. 어, 이백만이면은 이것도 한 칠 라운드 정도면은, 아, 예, 미세먼지에 의해서 멸망이 되겠습니다. 방사능도, 어, 십팔만, 십팔만 사천이니까 방사능은 한, 아, 한 육 라운드 정도 되면은 멸망하겠, 이것도 한 칠 라운드 정도 멸망하겠군요. 예, 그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아무튼 뭐 방사능든 미세먼지든 온실가스든 먼저 멸망한 것에 의해서 전이가 정해됩니다. 그래서 내가 멸망 순위를 가, 가졌는데 이게 멸망 순위예요.
그래서 온실가스 지금 계속해서 온실가스로 만약 멸망이 됐다. 온실가스로 만약에 지구 온난화로 지구 멸망이 됐다라고 하면은 어, 보세요. 온실가스량이 가장 적은 예, 칠 팀이 일 등인 겁니다. 이렇게요. 근데 미세먼지가 너무 많이 발생해서 지구가 멸망됐다라고 하면 미세먼지가 먼지를 가장 적게 발생한 예, 이 팀이 일 등인 겁니다. 만약에 방사능으로 멸망이 됐다라고 하면은요, 예, 방사능 값이 가장 적은 예, 예, 십이 팀이 예, 우승인 겁니다. 예, 이렇게 예, 나갑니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한번 더 다시 돌아와서요. 이제 이 라운드 한번 가보죠. 이 라운드도 한번 입력을 해봐야 되겠죠. 이 라운드 입력을 이제 이 라운드 들어갔습니다. 학생들에게 입력하라 하겠죠. 저희 이제 가짜 데이터 있어서 가짜 데이터를 한번 이 라운드에다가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십삼 팀까지 이 라운드까지 가짜 데이터를 한번 예, 입력해 볼게요. 자, 이 라운드를 입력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라운드 값이 예, 올라왔군요. 이렇게 올라와, 이 라운드 값이 올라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 라운드 어, 값에 대해서 이쪽 이금 이쪽이죠. 이익과 온실가스 이 부분을 컨트롤 C하고 여기 이 라운드에다가 컨트롤 Shift V에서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 되면은 이제 예, 다 누적이 될 겁니다. 이금이 누적이 되겠죠. 어, 이금이 누적이 됐고요. 어, 마이너스도 이금이 있군요. 예, 마이크 마이너스 근데 블랙아웃을 많이 발생시켰네요. 블랙아웃을. 예, 제대로 입력해야 되는 블랙아웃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입금이 블랙아웃도 발생되고 그래가지고 마이너스가 된 팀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지금 자, 온실가스의 누적량이 사십육만, 아, 예, 얼마 안 남았습니다. 미세먼지가 육십육만, 방사능은 삼십오만 칠천, 예. 자, 이렇게 해서 십 라운드까지 진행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 어, 한번 자, 끝나면요. 다음에는 다음 라운드, 이렇게 해서 십 라운드까지 가잖아요. 십 라운드까지 가고 난 뒤에 이제 다음 라운드에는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전기요금 증가율을 한 오 퍼센트로 바꿔본다든가 하면은 또 이제 오 퍼센트에 따라서 이제 바뀌어지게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거예요. 만약에 저는 통계를 원자력은 연 발전 단가가 연 증가를 십일 점 이 퍼센트라고 하는데 혹시 여러분들이 봤을 때 다른 통계에서는 이렇게 다르더라라고 하면은 그 다른 통계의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고요. 최종적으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뭐 팔 퍼센트, 어, 이렇게 뭐 십 퍼센트 이렇게 전기요금 증가를 따라서 내가 통계를 낸다겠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 뭘 하려고 하느냐면은 이제 통계를, 통계를 이제 보게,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어, 전기요금이 삼 퍼센트일 때 값을 제가 여기다가 저, 기록, 기록을 해주고 삼 퍼센트일 때를 계속 여기다 이쪽에다가 삼 퍼센트일 때만 계속 기록, 그렇게 주고요. 한 오 회차 정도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그렇게 줬을 때 삼 퍼센트의 총합을 봤습니다. 그랬더니 매 라운드마다, 예, 십 라운드까지, 어, 십 라운드까지 원자력은 얼마큼, 예, 여기 육만 사천칠백팔십, 석탄은 오만, 오만 사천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어, 삼 퍼센트일 때는 통계가 가스는 이십삼 점 구 퍼센트 사용하더라. 원자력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이런 발전 방식의 통계를 내더라. 근데 오 퍼센트로 변경시키니까 예, 이렇게 가스가 이십오 점 팔 퍼센트로 뭐 늘어나고 원자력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예, 줄어들고 막 그런 통계가 나오더라. 팔 퍼센트일 때는 어떻게 되더라? 또 달라지더라. 어, 전기요금을 십 퍼센트로 상승했을 때 또 달라지더라. 그래서 학생들에게 나중에 이 통계치를 데이터로 주면서 왜 이렇게 전기요금의 변화에 따라서 전기요금의 상승률의 차이에 따라서 왜 각 발전 방식의 퍼센테이지율이 달라졌는가, 그것을 학생들에게, 어, 글로 쓰도록 하면은 뭐 통계 분석, 데이터 분석의 훈련도 시킬 수 있고, 또 이 의미를 통해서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 미래 전기 발전을 미래 전, 발전 에너지를 분배하려고 할 때 최적의 방법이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라는 걸 또 쓸 수도 있게끔. 왜냐하면은 잘못했다가 미세먼지 때문에 지구가 멸망한다든가 온실가스, 지구온난화 때문에 지구가 멸망한다라는 것도 생길 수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이게 이제 발전의 분배 매뉴얼이고요. 예, 제가, 어, 부제로는 전기 블랙아웃을 막아라라고 부제를 삼았습니다. 그리고 매 라운드마다 학생들이 입력했던 값들을 한번 이렇게 입력하도록, 어, 실제로 입력했던, 입력하도록 한번 시켜봤고요. 그 다음에, 예, 어, 그 다음에 미래 발전 에너지 분배 게임을 한 후에 어떤 전략으로 임했는지, 전기요금 인상률의 상승이 각 발전 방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통계표를 보고 소술하시, 이렇게 소술하게 하고요. 향후 십 년 동안의 발전에너지 수급 계획을 세울 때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점은 무엇인지도 한번 써보게 하고요. 예, 이건 정말 진짜 에너지 국장이 돼보는 거죠. 그 다음에 당신이 정부의 에너지 정책을 총괄하는 에너지 국장이라면 향후 십 년 동안의 각 에너지별 발전 비율을 몇 프로씩 하겠는가 한번 이것도 한번 쓰게끔 해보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음, 뭐 서술형도, 어, 그래서 각 과학적인 글쓰기로 연결되는, 연결되도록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예, 자, 예, 여기까지 미래 발전 에너지 분배 게임의 설명을 마치려고 합니다. 아마 설명 들어봐서 봐서 알겠지만 굉장히 복잡하고, 음, 굉장히 스케일이 좀 큽니다. 저도 이거, 이거 구상하느라고 지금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그 정도로 좀 힘들었던 게임인데요.
뭐 중학생들이 하기에는 쉽지 않을 수도 있겠고 초등학생은 더 어렵겠고요. 고등학생 정도로 한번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본다 보면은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예, 설명이 너무 길어졌네요. 이번 시간은 뭐 오랫동안 설명을 했네요. 예, 미래 발전 에너지 분배 게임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